아, 너무 좋다. 최고야. 우리 작가 최고야. 당신이 최고야. 당신이 최고야.
이 대화가 있고 두 달 뒤 두 사람은 함께 대부업체를 찾아 대출을 받았습니다. 도 씨가 아버지를 깨어냈다는 자식들의 의심이 사실 같아 보입니다. 우린 사라진 아버지에게 연락을 취해봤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버님 안녕하세요. 저는 SBS 방송국의 오연두 PD라고 합니다. 전화기가 꺼져 있으시다고 하셔서
애들이 그래요.
아버지가 걱정된다 이러셔서.
나를 잡으려고 그래서 나 있는 거예요. 좀 흠액 들고 저 세대 새끼 나 잡으려고 저랬는데 아 요한영원을 갖다 놓고 이걸 팔아말라고 그래. 아유 그냥 원수에 원수.
아버지는 자식들이 자신을 요양원에 보내고 집을 팔려 한다고 의심하고 있습니다.
다 짜고서 그냥 애들이 다 팔아봐야 돈 한 5천 원 나오는지 그걸 빼자고 짜자.
자제분들한테 직접 다 들으신 거예요?
아, 다 알고 있어요. 그런 거. 아, 얘기했는 사람 있어요.
아무튼 그거를 건너서 들었다는 말씀이신 거죠?
아, 그럼요.
자식들이 몰래 짠 계획을 누군가에게 들어서 알고 있다는 아버지. 대체 누구에게 그런 얘기를 들은 걸까?
내가 그 여자한테 알아. 지가 그렇게 하는 바람에 내가 이렇게 들은 거지.
그럼 전혀 상관없는 거예요?
글쎄, 그 여자야, 뭐, 이거, 그 방, 우리 방, 세우다니 사는데. 세우다 그래서 좀 겁이 나서 좀 지하지도 못하겠어요.
아버진 자신의 선택은 도씨와 아무런 관계가 없다며 오히려 도씨를 감싸듯 말합니다.
아버님하고 잠시 통화됐어요.
오늘요?
자식들에게 아버지와 제작진이 나눈 통화를 들려줬습니다.
집 때문에 집 빼시라고.
아버지의 생각을 들은 형제는 기가 막혀합니다.
없어서 사실.
시킨다는 결론은.
병원에 있죠.
그게 거기서 또 이제 이간질을 해서 아버지가 믿게끔 만드는 거죠.
놀아나는 거야 그대로. 갖고 해갖고 지금 파는 거는 본인이 생각해야 되는데 내가 팔고 싶어서 팔 수가 있어요? 말이 안 되잖아.
아버지는 어쩌다 이런 오해를 하고 있는 걸까? 아버지와 도씨를 만났던 대부업체 직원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기억나는 거는 여자분이 자식들 욕을 많이 했어요. 아버지의 자식들.
그 여자가?
네. 그래서 제가 좀 그게 의아했던 게 뭐냐면 그 아주머니가 아버지가 병원에 가도 자식들이 한 번도 뭐 신경을 안 쓴다고 한다고 계속 그런 얘기하면서 계속 자식들 욕을 하길래 아버님한테도 제가 물어봤었어요. 뭐 이 돈을 어디다 쓰시는 거냐. 병원비를 자식들이 안 주고 아예 저기를 모른 척하고 뭐 그렇게 해갖고 일단 뭐 병원비로도 여유 있게 갖고 있어야 되고.
병원비 쓰신다고?
네.
그래도 이상합니다. 아버지는 대체 왜 직접 낳아 기른 자식들의 말보다 만난 지 고작 반년밖에 안 된 도 씨의 말을 더 믿는 걸까?
잘 지낸 것보다는 이제 뭐 싸운 날이 더 많죠. 뭐 솔직히 말해 안 맞으니까 매일 싸우고.
아버지에 대한 추억이라고는 맞은 추억밖에 없어요.
어렸을 때 그렇게 어머니 속태고 저부터 두들겨 맞고 저도 화가 났었고 사실.
전문가는 가족의 오랜 불화를 도 씨가 이용했을 거라고 말합니다.
이 아버지는 다른 가족들과 사실 이미 틈이 벌어져 있는 상태예요. 근데 이 여자가 중간에 들어오게 오면서 아버지 입장에서 보면 훨씬 더 많은 이야기와 많은 정보를 이 여자로부터 얻는 거죠. 자식들이 나를 옵수히 보거나 혹은 나를 해치려고 하는 그런 방식으로 이 여자에게서 이야기를 계속적으로 들으면서 이 틈을 계속해서 벌려나간다라는 겁니다. 이게 가장 커다란 문제가 되죠. 이 여자는 결국 아버지의 재산, 그리고 이 아버지의 재산을 어떤 방식으로 자극했을 때 이게 나한테 어떤 이익으로 작용할 것인가에 대해서 이미 계산을 하고서 지금 들어왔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도 씨의 거짓말은 이 가족에게 더 큰 균열을 불러왔습니다.
막내 동생이 참 잘하는 놈인데 전화도 착신했고 연락 끊지 다.
돈 먹은 거 다 지금.
그냥 서로 이제 각자하고 보지도 말고 그 여자 때문에 그리고 내가 얼마나 서글프겠어요 이게.
어쩌면 아버지는 머지않아 제자리로 돌아오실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가족들의 비틀린 관계가 회복되지 않는 한 아버지는 또다시 누군가의 꼬임에 빠져 위태로운 길을 나서지 않을까요?
당신 아버지가 나보고 살재 불쌍 울면서.
아이고, 행복하게 살자.
네 맘대로.